네, 반갑습니다. 온라인 스터디 멤버 여러분. 저는 디지트 매니저 아킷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tutorial을 게시판에 따로 이렇게 모아두는 이유는 그동안 제가 intermediate하고 basic 강의를 찍으면서 어떤 큰 커리큘럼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 이유는 basic은 원래 그런 거고 intermediate 같은 경우는 다 component 위주로 설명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수월치 않았다는 거죠. 마치 포토샵에서 lasso tool은 이런 기능이 있다, 아니면 매직봉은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 하나씩 알려드린 그런 강의였다면, 이번부터는 강의를 듣고 나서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는 뭔가 쉽게 말해서 결과물이 눈앞에 바로 보이는 그런 강의를 해드릴 거고요. 그동안 제가 찍었던 강의, 즉 intermediate 강의들은 어떤 식으로 이용이 될 거냐면요. 이 tutorial 강의 각 강의마다 제가 어떤 강의, 어떤 강의를 듣고 오세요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강의들을 선수강하신 후에 바로 이 tutorial 강의를 한 개씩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덕분에 이 tutorial에 올라오는 강의들은 component에 대한 설명은 최대한 자제하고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첫 번째 tutorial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surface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제가 뭘 할 거냐면 이 surface 위에 랜덤한 박스를 배치시켜서 마치 광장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의자들이 랜덤하게 올라가 있는 그런 형상을 만들 거예요. 일단 geometry로 면을 가져오신 후에 면 분할을 하는 거잖아요. Divide Domain Square하고 isotrim을 이용해서 그 면을 UV 방향에 맞게 적절하게 나누도록 할게요. 얘는 컨트롤 Q 안 보이게, 얘도 안 보이게 hide 시켜주고요. 근데 그 다음에 UV 값을 각각 12라고 제가 12라고 정해 놓겠습니다. 따로 주세요, 값은. 이제 여기서 몇 개의 패널들만 선정을 할 거예요. 물론 랜덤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저 같은 경우는 random reduce를 이용해서 면을 좀 빼보도록 할게요. 리스트에서 몇 개의 아이템을 뺄 건지 정하는 거거든요. 아이고, 네, 잘못 넣었죠.
Disconnect. 예. 이 리스트 중에서 예를 들어서 10개, 10이라는 숫자를 아래다가 입력하면 10개의 패널이 빠집니다. 그 말은 얘를 가리고 볼게요. 10개의 패널이 빠졌으니까 총 몇 개의 패널이 생겼나요? 12 곱하기 12, 144개 중에서 10개가 빠진 134개의 패널이 만들어졌죠? 제가 원하는 거는 어떤 숫자를 넣으면 그 숫자만큼의 패널만 생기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떠올린 방법이 지금 두 개를 곱하면 총 패널의 개수가 나오고요. 여기에 제가 원하는 숫자를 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즉 10을 넣으면 10개의 패널이 선택되고요. 20을 넣으면 20개의 패널만 선택되는 이런 식으로 좀 코드를 짜볼게요. 됐죠? 이런 다음에 랜덤하게 제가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참고로 S는 랜덤 시드예요. 얘도 조종 한 12를 좀 좋아해서 10이라는 숫자로 랜덤을 넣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얘는 늘리면 늘릴수록 패널이 많아지는 거고 얘는 랜덤한 시드를 뿌려주는 거죠. 쉽게 말해서. 네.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extrude를 이용해서 녀석들을 위로 올려줄 거고요. 네. Z, unit Z 방향으로 지금은 디폴트 값이 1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와이어의 상태도 보이시죠? 한 개의 branch에 많은 데이터 vs 한 개의 데이터. 그러면 요 33개의 패널에 모두 요 값이 통일되는 거죠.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는 그래서 와이어를 보세요. 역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요. 이런 건 제가 말씀 안 드려도 한 번씩 지나가다가 한 번씩 관심을 주시고요. 이제는 정말 랜덤을 써서 여기다 랜덤한 값을 넣어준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개수는, 개수가 n이죠. 개수는 이 패널의 개수만큼 해야겠죠. 그거는 여기에 list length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요 녀석을 바로 넣어주셔도 되겠죠. 도메인, 범위를 어떻게 할 거냐? 도메인을 만든다고 하고 domain construct domain, 여기서 an 0, bn은 5라는 값을 넣으면 0에서 5 사이의 값이 랜덤하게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 역시 여기도 랜덤 시드를 같이 넣어줄게요. 같은 랜덤 시드인데 엄밀히 따지면 다르지만 그래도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네. 그런 다음에 제가 너무 낮은 거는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2에서 5라고 이렇게 2에서 5라고 도메인을 바로 지정해 주셔도 좋지만 저는 좀 어렵게 가는 걸 좋아해요. 이상하게. 이러면 분명 2에서 5 사이에 값이 나올 건데요. 저는 어떻게 하고 싶냐면 여기 5라는 숫자를 딱 넣어요. 그럼 여기 translate이 자연스럽게 0부터 5라는 숫자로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값들을 제가 좀 필터링을 할게요. 필터링을. 무슨 소리냐? 여기서 나온 값들은 Z축으로 얼마나 올라가냐 이건데, 이 이하의 값, 여기 보시면 1.056656이라는 이 이하의 값들도 보이죠? 이런 것들을 필터링을 할 거예요. Smaller than 쓰셔도 좋고요. Cull pattern이랑. 저는 함수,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시는 함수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어떤 식으로 이용할 거냐면 2라는 숫자를 y에다 넣고요. 네, x에다가는 요 굉장히 많은 숫자들이 있는 데이터를 넣고 f 함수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If 만약에 x가 2보다 작거나 y보다 작거나 크면, 작거나 같으면 쉼표 y, 그렇지 않으면 x. 조건문에 있는 내용이고요. 이게 좀 어려우시다 그러면 x가 이렇게 됐지? 네, 이렇게 할게요. X가 2보다 작거나 같으면 y가 출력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x가 출력된다는 뜻이죠. 조건문 부분을 복습하시면 도움이 되겠죠. 그럼 이 이하의 값은 2로 통일이 될 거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건 지금 순서대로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 뭔지 모르죠. 아니, sort list로 녀석을 sorting해 보시면 총 꽤나 많네요. 9개나 2로 변환된 걸 볼 수 있죠. Sort list도 설명을 줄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조건문이 지금 완성됐고, 얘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이 값을 건드리면 랜덤이 바뀌고 얘는 real number 실수로 하는 게 좋겠네요. 최대값은 5로 실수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줄어드는 게 그리고 늘어나는 게 보이실 거고, 여기는 패널 개수, 그리고 여기는 UV 방향이 이렇게 하면 지금 V 방향이 굉장히 많아서 뾰족하죠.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랜덤 박스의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 다음에 바로 이은 강의에서는 비슷하지만 좀 다른 방식의 녀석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이 면을 갖다가 실제 라이노 면을 갖다가 이렇게 곡면으로 만들더라도 녀석은 이렇게 곡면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대신 offset surface가 아니기 때문에 fabrication을 크게 신경 쓰지 않은 녀석이 만들어지는 거죠. 네, 여기까지 강의고요. 두 번째 수업 강의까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과제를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